예, 안녕하십니까. 들립니까? <laughs> 예.
아,
그, 혹시 우리 그 목소리 강사님, 음, 우리나라에서 참외가 가장 많이 나는 도시가 어딘지 혹시 아세요?
성주, 성주, 성, 성주 아닌가요?
상주? 어, 예. 맞습니다. 경상북도 상주가 아니고 성주입니다.
성주. 네.
어, 참외의 도시 성주가 고장인, 고향인 유강종입니다.
네, 박수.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 건축을 전공을 했습니다. 건축을 전공을 하고 <clears throat> 한 사십 년간 건설업계 근무를 하다가 지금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건축 설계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건축 설계 사무소 중에 그 특히 관심이 있는 신재생 에너지 쪽에 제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그 아까 정건영 교수님 여러분이 많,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그 인문학 강의를 들으면서 정건영 교수의 그 강의에 상당히 매료됐고, 특히 그 정건영 교수는, 교수님은 그 역사 강의도 강의지만은 내가 제일 그 좀, 음, 저거 하게 생각하는 게 종교, 사 대 종교 중에서 특히 그 그리스도 종교의 역사와 이걸 대해서 한번 조금 다시 한번 듣고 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얼마 전에 연락이 와서.